네, 일단 너무나 상큼해지는 느낌입니다. 반갑습니다. 기자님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첫 솔로 앨범으로 이렇게 돌아온 하성운입니다. 제가 이렇게 옛날부터 첫 솔로를 할 거라는 생각 못 해봤는데 이렇게 또 솔로로 나온다니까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긴장.
이번 My Moment 앨범은요, 제가 하루의 일과를 좀 담아보고 싶고 그래서 그 음악을 프로듀싱까지 해서 아침, 점심, 오후, 저녁, 새벽 이렇게 그 시간대에 좀 들으면 좋을 만한 노래들을 작업을 해봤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 하루의 일과를 감정으로 표현해보고 싶은 그런 앨범입니다. 자, 타이틀곡인 버드라는 곡은요, 제가 새가 돼서 이제 새롭게 태어나서 정상 위로 올라가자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네.
새가 팬들에게 보여줄까요? 오늘 인기가 굉장히 많이 팬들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멋진 사진으로 담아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알아서 왼쪽 오른쪽을 바라봐주는 성운 씨의 내공 좋습니다. 자, 이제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앨범이 나오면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음악방송에서 1등을 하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1위 워너원이 아니라 1위 하성운일 때 느낌이 좀 다르겠죠?
만약에 1위 한다면 아무래도 타이틀곡이 버드니까 제가 한번 새가 한번 될 수는 없겠지만
네. 날까요? 네.
새가 한번 돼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뭔가 코스프레를 해주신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그거 좀 더 생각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연합뉴스 소리아입니다. 워너원 멤버들 이번 앨범 발매 어떤 인사를 해줬는지 궁금한데요.
들어주시면 저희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